눈 속에서 진돗개가 갑자기 튀어나왔어요. 사람 팔을 미친 듯이 물어뜯더니 그림자처럼 사라졌다고요. 그날을 목격한 목격자의 증언이었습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서울에 눈이 쏟아지던 그 밤, 일제강점기 일본 밀정, 구도 류지를 향해 단 한 번의 복수를 실행한 존재가 있었습니다. 바로 구도 류지에게 고문 끝에 죽은 독립운동가의 하얀 진돗개, 칠 년을 기다려 인간보다 더 인간답게 정의를 실현한 전설의 주인공, 미국 근현대 고문사 기록 속 단 한 줄의 메모에서 시작된 이 충격적인 실화. 왜, 어떻게? 그 진실이 밝혀집니다.
잠깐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를 일 초 만에 꾹 눌러주시면 감동적인 사연을 소개해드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제 이름은 엘리사 로웰입니다. 씨엔엔의 베테랑 피디로 이십 년 넘게 세계 각국의 분쟁 지역을 누볐죠. 인생의 마지막 다큐멘터리를 앞두고 있습니다. 곧 은퇴를 앞둔 지금 지난 팔 년간 제 기억 속에서 지우려 했던 그 나라로 다시 발걸음을 돌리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팔 년 전 서울 한복판에서 벌어진 대학생 시위 현장이었습니다. 카메라를 들이대자 학생들은 표정을 감추고 말을 아꼈죠. 그때 갑자기 경찰과 시위대 사이에서 몸싸움이 벌어졌고 우리는 그 순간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편집 없이 생중계된 그 장면은 씨엔엔 내부에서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지나치게 자극적이라는 비판이 쏟아졌고 결국 저는 주요 프로젝트에서 밀려났습니다. 그 이후로 한국은 제 마음속에서 겉만 번드르르하고 안은 텅 빈 나라로 남았습니다. 감정을 드러내지 않고 진심을 말하지 않는 사람들의 나라. 그렇게 한국을 향한 냉소는 제 안에 깊숙이 자리 잡았죠. 은퇴 프로젝트로 전쟁과 동물이라는 다큐멘터리 시리즈를 기획했습니다. 마지막 에피소드는 형식적으로 한국 전쟁을 다루기로 했죠. 솔직히 말하면 그저 의무감에서였습니다. 미국 국립문서보관소에서 자료를 찾던 중 우연히 펼쳐본 낡은 군사기록 한 페이지가 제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천구백사십 년대 미군 고문 기록의 부록에 짧게 적힌 문구였습니다. 조선 토종개의 도움으로 전범 검거, 정체미상. 단 한 줄의 기록이었지만 이상하게도 제 호기심을 자극했습니다. 어떤 개가 전범 검거에 도움을 주었다는 건지, 그것도 미군이 공식 기록에 남길 정도였다니. 보통의 서양 역사가들은 이런 기록을 그저 지나쳤을 겁니다. 하지만 제게는 달랐습니다. 그 짧은 메모 한 줄에 담긴 이야기가 마치 저를 부르는 것만 같았습니다. 전쟁의 혼란 속에서 인간도 몰랐던 존재를 미군이 기록했다는 사실이 놀라웠습니다. 동료들은 비웃었습니다. 엘리사, 은퇴를 앞두고 개 이야기에 시간을 낭비하겠다고. 그런 반응이 예상됐습니다. 하지만 저는 결심했습니다. 팔 년 만에 다시 서울로 가기로 말이죠. 그 정체불명의 조선 토종개를 찾아서 비행기 창문 너머로 펼쳐지는 서울의 풍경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과연 이번엔 이 나라가 나에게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까?
제 은퇴 프로젝트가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곧 저는 알게 되었죠. 인간의 언어 없이도 정의를 품은 한 생명체의 놀라운 이야기를. 천구백사십삼 년 서울의 겨울밤 조선인 의사 장태성의 집에 일본 경찰들이 들이닥쳤습니다. 저는 이 장면을 자료와 증언을 통해 머릿속에 그려보았습니다. 밀정의 밀고로 독립운동가의 정체가 드러난 순간이었죠. 장태성은 뒷마당으로 도망치려 했지만 일본 경찰 구도 류지가 이끄는 부대에 체포되었습니다. 그 집에는 한 마리의 하얀 진돗개가 있었습니다. 주인과 함께 살던 이 개의 이름이 달구였다는 것은 나중에 알게 되었죠. 당시 경찰의 기록에는 주인의 개라고만 적혀 있었습니다. 장태성이 끌려가는 순간 달구는 지저대며 저항했고 구도의 부하에게 발길질을 당했습니다. 장태성은 경찰서 지하실로 끌려갔습니다. 독립군 자금 출처와 동료들의 이름을 밝히라는 고문이 이어졌죠. 끔찍한 고문 속에서도 장태성은 입을 열지 않았고 결국 숨을 거두었습니다. 놀라운 것은 그 순간 창문 너머로 달구의 눈동자가 지켜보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소름이 돋았습니다. 주인의 마지막 순간을 지켜본 달구는 그 공간을 가득 채운 구도 류지의 냄새를 기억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창밖으로 사라졌죠. 그 순간부터 달구는 단순한 반려동물이 아닌 사명을 가진 존재로 변화했습니다. 흥미로웠던 것은 당시 일본 경찰 보고서에 남아있는 짧은 기록이었습니다. 조선인 장태성 사망 후 집에서 기르던 개 행방불명, 위험한 증거물 없음. 그들에게 달구는 그저 도망친 동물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몰랐죠. 그 개가 냄새 하나만으로 원수를 기억했다는 사실을. 저는 남산 근처의 역사박물관에서 노학자를 만났습니다. 그분은 일제강점기 서울 지역의 구전설화를 연구하신 분이었죠. 그 개는 특별했다고 합니다. 주인이 죽는 순간 눈빛이 달라졌다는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오죠. 인간의 언어가 아닌 감각으로 정의를 품은 존재였습니다. 당시 장태성의 동료였던 분의 증언도 찾아냈습니다. 태성이가 잡혀간 뒤 그 집 개가 사라졌어요. 모두들 죽었거나 도망쳤겠거니 했죠. 그런데 이상한 건 몇 달 뒤부터 일본 경찰들이 개를 무서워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렇게 달구는 사라졌습니다. 주인을 죽인 원수의 냄새를 기억한 채, 그리고 칠 년이라는 긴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 기간 동안 달구는 어떻게 살았을까요? 아무도 정확히 알 수 없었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달구가 복수가 아닌 정의를 준비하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달구가 사라진 후 서울 외곽 산속에서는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흰 개 한 마리가 야생동물처럼 살아간다는 이야기였죠. 저는 당시 지역 신문과 주민들의 회고록을 뒤져 그 흔적을 찾아나갔습니다. 밤이면 하얀 형체가 산에서 내려와 일본인 관사 주변을 맴돌았습니다. 처음에는 들개인 줄 알았지만 그 개는 달랐어요. 사람들을 피했고 일본 순사가 나타나면 그림자처럼 사라졌죠. 당시 아이였던 할머니의 증언이었습니다. 달구는 서울 외곽의 북한산과 인왕산 사이를 오가며 살았다고 합니다. 낮에는 깊은 숲속에 몸을 숨기고 밤이면 도시로 내려왔죠.
야생 동물과 싸우는 법을 배우고 사람들의 눈을 피하는 방법을 터득했습니다. 그러면서도 한 가지 목적만은 잊지 않았습니다. 구도 류지를 감시하는 것. 당시 일본 경찰서 문서에는 이상한 보고서가 남아 있었습니다. 밤마다 관사 주변에서 하얀 개가 목격됨, 포획 시도했으나 실패, 현지인들 사이에서 도깨비개라 불리움. 달구의 존재는 점점 전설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달구를 두려워하면서도 존경했습니다. 그 개는 조선의 영혼이라고 했어요. 일본 순사들이 야간 순찰을 나갔다가 하얀 개를 보면 불길한 일이 생긴다는 미신까지 생겼죠. 이런 이야기들이 곳곳에서 전해져 내려왔습니다. 특히 놀라웠던 것은 달구가 조선인들에게는 절대 위협적인 행동을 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오히려 몇몇 증언에 따르면 위험에 처한 아이들을 도왔다는 이야기도 있었죠. 우리 동네 아이가 일본 순사에게 붙잡혔을 때 갑자기 하얀 개가 나타나 지저대서 아이가 도망칠 수 있었다고 해요. 칠 년이라는 긴 시간 달구는 서울의 어둠 속을 걸었습니다. 국가가 지켜주지 못한 정의를 한 마리의 개가 이어갔던 겁니다. 그 누구의 명령도 받지 않고 그 어떤 보상도 바라지 않은 채로 말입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정리하면서 깊은 감동을 느꼈습니다. 인간들이 만든 전쟁과 억압 속에서 말 한마디 없는 동물이 그토록 긴 시간 동안 의지를 지켜냈다는 사실이 놀라웠습니다. 달구는 이름도 없이 전설로 남았습니다. 그저 도깨비개 하얀 그림자라는 별명으로 불리며 말이죠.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이 되었을 때도 달구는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일제의 압제는 끝났지만 달구의 사명은 아직 끝나지 않았던 겁니다. 주인을 죽인 구도 류지가 아직 잡히지 않았으니까요. 그렇게 달구는 계속해서 기다렸습니다. 자신의 정의를 실현할 그 순간을 말입니다. 제 조사가 진전되면서 놀라운 기록을 발견했습니다. 천구백사십육 년 미군 의무대 간호일지였습니다. 간호사 에밀리 워즈워스의 기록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죠. 오늘 서울 외곽에서 총상을 입은 하얀 개를 발견했다. 다른 들개와는 달리 의도가 있는 듯한 시선과 행동을 보인다. 회복 후 어디로 갈 것인지 궁금하다. 에밀리의 일지는 계속됐습니다. 그 개는 놀라울 정도로 인간의 의도를 이해한다. 치료를 거부하지 않고 마치 목적이 있는 것처럼 빠르게 회복하려 노력한다. 군인들 사이에서는 이 개가 훈련된 군견이었을 거라는 추측이 나온다. 저는 이 기록을 찾았을 때 전율을 느꼈습니다. 달구가 칠 년의 은신 생활 중에 부상을 입었고 미군에게 발견되었다는 사실이 확인된 순간이었으니까요. 더 놀라운 것은 에밀리의 마지막 기록이었습니다. 오늘 아침 그 개가 사라졌다. 창문을 통해 도망간 듯하다. 회복되자마자 떠난 것이 아쉽다. 이상하게도 그 개가 어딘가로 향하고 있다는 느낌이 든다. 이 기록은 감염병 유기동물 보고서 부록에 숨겨져 있었습니다. 당시 미군이 전쟁 중 발생한 동물 매개 감염병을 조사하던 문서였죠.
아마도 에밀리는 공식 보고서에 포함시키기에는 너무 주관적인 내용이라 생각했는지 부록에 따로 기록해 두었던 것 같았습니다. 저는 이 기록을 발견하고 확신했습니다. 사건의 중심에 있던 개가 바로 달구였다는 것을요. 한 간호사의 무심한 기록이 역사의 중요한 증언이 된 순간이었습니다. 에밀리의 손자를 찾아 인터뷰했습니다. 그는 할머니의 일기장을 보관하고 있었죠. 할머니는 항상 그 하얀 개 이야기를 하셨어요. 눈빛이 사람 같았다고요. 마치 사람의 영혼이 깃든 것 같았다고 말씀하셨죠. 일기장에는 더 자세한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 개는 밤마다 창밖을 바라보았다. 마치 누군가를 찾는 것처럼. 그리고 회복되자마자 사라졌다. 내가 본 어떤 군용견보다도 의지가 강했다. 달구는 에밀리의 치료를 받고 다시 사라졌습니다. 어디론가 향하고 있었죠. 그 방향은 바로 구도 류지가 숨어있는 곳이었습니다. 사람 없이도 조용히 움직이던 달구, 그의 행적이 처음으로 공식 기록에 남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이 기록들을 연결하면서 달구의 여정을 그려나갔습니다. 주인을 잃고 야생에서 살아남으며 부상을 입고 다시 일어나 자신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모습, 그것은 단순한 동물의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한 영혼의 의지와 결단의 여정이었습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일월 서울에 큰 눈이 내렸습니다. 당시 신문에는 오십 년 만에 대설이라는 헤드라인이 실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날 밤 달구의 오랜 기다림이 결실을 맺었습니다. 해방 후 구도 류지는 자신의 정체를 숨기고 문화재 밀수 조직의 중심인물로 활동하고 있었습니다. 일본으로 돌아가지 않고 한국에 남아 지하 조직을 이끌며 조선의 문화재를 빼돌리고 있었죠. 당시 경찰 기록에 따르면 구도는 이름을 바꾸고 가명으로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달구는 알고 있었습니다. 칠 년 전 기억한 그 냄새를 잊지 않았으니까요. 눈이 내리는 그날 밤 구도가 비밀 창고로 향하는 골목길에서 달구는 마침내 행동을 개시했습니다. 눈 속에서 갑자기 하얀 형체가 나타났다. 처음에는 눈인 줄 알았으나 곧 날카로운 이빨을 드러냈다. 당시 목격자의 증언입니다. 달구는 구도의 팔을 물어 쓰러뜨렸고 구도의 비명소리에 미군 순찰대가 현장에 출동했습니다. 구도는 체포되었고 그의 창고에서는 수십 점의 귀중한 조선 문화재와 독립군 자금 탈취 증거가 발견되었습니다. 일명 눈밤의 체포 사건으로 기록된 이 사건은 당시 신문에도 크게 보도되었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체포 보고서에 남겨진 짧은 기록이었습니다. 용의자가 개가 나를 알아보았다고 반복해서 말함. 정신 불안정 상태로 보임. 구도는 자신을 공격한 개가 칠 년 전 장태성의 그 개라는 것을 알아차린 것 같았습니다. 저는 당시 미군 정보과에서 근무했던 퇴역 장교를 인터뷰했습니다. 그 사건은 특이했습니다. 우리가 몇 달간 추적하던 밀수범을 한 마리의 개가 찾아낸 거였으니까요.
그 개는 총알보다 빨랐습니다. 구도를 제압한 후에는 그냥 사라졌어요. 마치 임무를 완수한 것처럼. 달구의 행동으로 구도는 체포되었고 일본으로 밀반출되려던 수많은 조선의 문화재와 자금이 회수되었습니다. 일제가 끝나고도 남아있던 죄인을 한 마리의 개가 끝낸 것입니다. 이 사건 이후 구도는 재판에 회부되어 전범으로 처벌받았습니다. 그가 법정에서 했다는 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그 개는 인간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인간보다 더 무서웠습니다. 칠 년이나 기다렸다니. 그건 복수가 아니라 정의였습니다. 달구의 이 놀라운 행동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총알보다 빠른 개의 의지가 역사를 바꾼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달구는 자신의 임무를 완수한 후 다시 한번 조용히 사라졌습니다. 구도의 체포 이후 달구는 자취를 감췄습니다. 공식 보고서 어디에도 그의 이름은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미군 정보가 문서에 한 줄 도움을 준 개의 존재, 정체미상 이라고만 기록되어 있을 뿐이었죠. 제가 찾아낸 모든 자료에서도 그 개의 이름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주인 장태성이 그 개를 뭐라고 불렀는지, 어떻게 살았는지, 그 후엔 어디로 갔는지 아무도 알 수 없었습니다. 마치 역사의 그림자처럼 잠시 나타났다가 사라진 존재였습니다. 왜 달구는 사라진 걸까요? 자료 조사를 도와주던 한국인 조수가 물었습니다. 저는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아마도 그에게는 더 이상 이 세상에 할 일이 없었던 게 아닐까요? 주인의 정의를 세웠으니까요. 역사 속에서 진짜 영웅은 종종 무명으로 존재해왔습니다. 달구도 그랬습니다. 어쩌면 그것이 더 아름다운 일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명예나 기억을 바라지 않고 오직 자신의 사명만을 위해 살아간 존재. 그것이 바로 달구였습니다. 서울 교외의 한 노인을 만났습니다. 그분은 어린 시절 달구를 본 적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 개는 특별했습니다. 눈빛이 마치 사람 같았어요. 천구백오십 년 한국 전쟁이 시작되기 직전 마지막으로 북한산에서 목격되었다고 합니다. 그 후로는 아무도 보지 못했죠. 아마도 달구는 자신의 임무를 마치고 자연으로 돌아갔을 겁니다. 혹은 전쟁의 혼란 속에서 사라졌을지도 모릅니다. 어떤 결말이든 달구의 이야기는 완성되었습니다. 한 마리 개의, 아니 한 영혼의 칠 년간의 긴 여정이 마침내 정의로 끝난 것입니다. 다큐멘터리를 완성하면서 저는 생각했습니다. 달구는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기다렸고 행동했을 뿐입니다. 하지만 그 침묵은 어떤 웅변보다도 강력했습니다. 그것은 가장 순수한 형태의 의지였습니다. 아무도 기억하지 않았던 혹은 기억하고 싶지 않았던 이름. 그 이름이 팔십 년이 지난 후 한 서양 기자에 의해 처음으로 불려지게 된 것은 아이러니한 일이었습니다. 진짜 영웅은 조용히 자신의 이름조차 남기지 않고 살다 갔습니다. 그것이 달구의 마지막 가르침이었습니다. 다큐멘터리 촬영을 마치고 저는 다시 서울을 방문했습니다. 남산 자락 달구가 마지막으로 목격되었다는 장소에 가보았습니다. 그곳에는 작은 돌비석 하나가 세워지고 있었습니다. 이게 뭔가요?
제가 물었습니다. 비석을 세우던 노인은 빙그레 웃으며 답했습니다. 당신의 다큐멘터리 소식을 들었습니다. 우리도 그개 이야기를 알고 있었어요. 다만 말하지 않았을 뿐이죠. 이제 그 개의 이름이 알려졌으니 우리도 작은 표시를 하려고 합니다. 비문에는 간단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달구 말없이 나라를 지킨 병사. 너무나 간결하면서도 모든 것을 담고 있는 문장이었습니다. 저는 그 비석 앞에 서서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지난 팔 년간 품어왔던 한국에 대한 편견이 무너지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중얼거렸습니다. 내가 알던 그 나라는 진짜가 아니었구나. 제가 한국을 겉만 번드르르한 나라라고 생각했던 것은 얼마나 큰 오해였는지요. 이 나라의 진짜 모습은 호들갑스럽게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달구처럼 묵묵히 지켜내는 것에 있었습니다. 제 마음에 처음으로 한국에 대한 진정한 존경심이 생겨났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알려지지 않은 게 이상합니다. 제가 말했습니다. 옆에 계시던 노인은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그저 살아왔을 뿐입니다. 개도 사람도 그저 자신의 일을 했을 뿐이죠. 자랑할 게 무엇입니까? 그 순간 제가 쫓아온 국제뉴스의 핵심과는 전혀 다른 가치관을 마주한 기분이었습니다. 제가 늘 찾던 것은 자극적인 장면과 감정적인 반응이었습니다. 하지만 여기 이 조용한 남산 자락에서는 그런 것 없이도 강렬한 감동이 느껴졌습니다. 한 마리 개의 이야기가 이렇게 한 서양인의 마음을 움직일 줄은 몰랐습니다. 저는 비석 앞에 무릎을 꿇고 잠시 묵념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취재가 아니라 제 영혼의 치유와도 같았습니다. 한국을 떠나기 전날 밤 호텔 창문으로 서울의 불빛을 바라보며 다시 한번 달구의 이야기를 떠올렸습니다. 이 도시의 화려한 불빛 아래에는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간 수많은 달구와 같은 이야기가 숨어 있었을 테지요. 겉으로 드러나지 않지만 그 안에 담긴 강인한 정신은 눈부신 도시의 불빛보다 더 빛나고 있었습니다. 팔 년 전 한국을 등지고 떠났던 저는 이제 다른 사람이 되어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한 나라를 이해하는 것은 그 나라의 화려함이나 성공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나라의 영혼을 느끼는 것이라는 걸 알게 되었으니까요. 그리고 달구는 저에게 그 영혼을 보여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비석을 한 번 더 찾아가 손으로 글자를 어루만졌습니다. 달구 말없이 나라를 지킨 병사. 아마도 달구는 자신이 이렇게 기억될 줄 몰랐을 겁니다. 하지만 그것이 진정한 영웅의 모습이 아닐까요? 자신의 행동이 역사에 남을 것이라 생각하지 않고 그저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인 그런 존재 말입니다. 다큐멘터리 달구 말없이 나라를 지킨 병사는 씨엔엔 국제부문 최우수 보도로 선정되었습니다. 제 은퇴 프로젝트였던 이 작품이 제 커리어의 정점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 특별했던 것은 시청자들의 반응이었습니다. 단순한 감동을 넘어 많은 사람들이 역사를 바라보는 새로운 시각을 갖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한국 내에서의 반응은 놀라웠습니다. 진짜 병사 찾기 캠페인이 시작되어 역사 속에 묻혀있던 무명의 영웅들을 발굴하는 움직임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변화는 초등학교 교과서에 달구 사건이 실리게 된 것이었습니다. 왜 달구의 이야기가 그렇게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을까요?
시상식 인터뷰에서 한 기자가 물었습니다. 저는 잠시 생각하다 대답했습니다. 그 개는 말이 없었어요. 하지만 그 침묵은 제가 썼던 수천 개의 문장보다 강했습니다. 달구는 우리에게 진정한 의미의 헌신이 무엇인지 보여주었죠. 사실 달구의 이야기는 단순한 복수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한 영혼의 정의였고 그 정의가 지금 교육으로 남게 된 것입니다. 아이들은 달구를 통해 말없이 행동하는 용기를 배우게 될 것입니다. 한국의 한 역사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종종 인간의 역사만 기록합니다. 하지만 달구의 이야기는 우리가 놓친 다른 관점의 역사가 있다는 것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그것은 무언가를 위해 존재하는 역사입니다. 달구 다큐멘터리가 방영된 이후 전 세계적으로 유사한 동물 이야기들이 발굴되기 시작했습니다. 전쟁과 역사적 사건 속에서 묵묵히 자신의 역할을 했던 동물들의 이야기가 새롭게 조명받게 된 것입니다. 저는 더 이상 현장을 누비는 기자가 아닙니다. 하지만 달구의 이야기를 세상에 알린 것으로 제 기자 인생은 완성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저는 뉴욕 교외의 작은 집에서 다음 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책의 제목은 침묵의 역사입니다. 말없이 세상을 변화시킨 존재들에 대한 이야기지요. 달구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진정한 국가의 자부심은 누가 외치거나 강요하지 않아도 이런 작은 이야기들을 통해 서서히 사람들의 마음에 스며든다는 것입니다. 달구는 어떤 깃발도 어떤 구호도 없이 단지 자신의 존재로 그것을 증명해냈습니다. 서울 남산의 작은 비석은 이제 많은 사람들이 찾는 장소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그곳에 흰 꽃을 두고 갑니다. 어쩌면 그곳에 선 사람들은 각자의 달구를 떠올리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자신의 삶에서 말없이 의미를 지켜준 존재들 말입니다. 오늘도 저는 제 책상 위에 놓인 달구의 사진을 바라봅니다. 주인을 위해 칠 년을 기다린 그 하얀 진돗개, 그의 눈빛은 여전히 저에게 말합니다. 진정한 헌신이란 무엇인지, 진정한 정의란 무엇인지 말입니다. 그리고 그 메시지는 어떤 언어의 장벽도 넘어 모든 인간의 마음에 공명합니다. 달구의 이야기는 끝났지만 그가 남긴 울림은 계속됩니다. 말없는 전설은 이제 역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역사는 우리에게 가장 강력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때로는 침묵이 가장 웅변적이라는 것을, 행동이 가장 강력한 언어라는 것을 말입니다. 이것이 제가 발견한 달구의 이야기입니다. 팔십 년의 시간을 넘어 한 마리 개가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 그리고 그 메시지는 이제 제 영혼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오늘 사연 어떠셨나요? 말없이 정의를 실현한 단 한 마리 진돗개, 그리고 그 이야기를 통해 진짜 한국의 모습을 발견한 한 미국인의 고백. 결국 역사를 바꾼 건 거창한 말이 아니라 묵묵한 행동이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